관님들 반갑습니다. 이제 우리 부처님 법은 연기 법이죠. 생각의 방식은 연기. 연기는 뭐냐? 이것과 저것이 동시에 존재한다. 이거죠. 선악이다 했을 때. 선과 악은 동시에 존재하는 거지요, 그렇죠? 이러한 측면에서 보면은 선이고, 저런 측면에서 보면은 선이 아닐 수도 있다. 또는 부모도 부모가 따로 있는 게 아니고 자식이 있을 때 부모가 있는 거죠, 그렇죠? 자리 있다. 내가 이롭다 하는 것도 남이 있을 때. 관계 속에서 이움이 나오는 거죠. 그죠? 그랑 모든 것 동시에 존재하는 모든 것은 동시에 존재하는 관계 속에서 항상 새롭게 파악돼야 된다. 그래서 무엇을 볼때 이것과 저것으로 나누지 말고 이것이 있기 때문에 저것이 생겼다. 이렇게 시간적인 선후관계로 보지 말라. 이것이 바로 연기적인 사고방식입니다. 그래서 화음 10편 연기에서도 첫 번째가 동시구족 상응문입니다. 동시에 다 갖춘 것들이 서로서로 서로 응하면서 끊임없이 변해간다. 그죠? 그러면은 이러한 연기, 동시에 갖춘 것을 볼때 어떻게 볼 것이냐. 너와 나를 함께 봐야 된다. 이거죠. 무엇이 있어가지고, 무엇이 아니고, 그죠. 함께 있음으로써 무엇이라는 관계가 생겼다가 아니면 다른 관계가 생긴다. 그래서 공입니다. 그죠. 끊임없이 바뀐다. 그 말은 뭐예요? 무상이죠. 상함이 아니다. 영원한 것이 아니다. 바로 그런 말입니다. 영원한 것이 아닌 대상에는 뭐가 있어요? 우리의 생각도 그러하다. 그래서 신신명은 21번째 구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견 부조하고 신물 추심하라. 이견, 둘로 나누는 생각이죠. 이것과 저것을 나누는 생각에 머물지 말고, 상대적인 생각에 머물지 말고, 그리고 거기에 쫓아가서 찾지도 마라. 그런 것이 있다고 찾지도 마라. 우리들의 생각이라는 게 뭐예요? 끊임없이 바뀌지요, 그렇죠? 끊임없이 바뀌는 이 생각들 바로 뇌의 장난입니다, 그렇죠? 허상이죠. 그렇게 목숨 걸고 설쳤던 일이 지나고 보면은 한 순간 다 놓아버리고 보면은 아무것도 아닌 일이 될수 있는 거죠, 그렇죠? 우리가 어, 오늘 하루를 생각하면 바로 하늘을 같이 할수 없는 것 같이 중요한 큰 사연도 한 달이 지나고, 1년이 지나고, 10년 뒤의 생각으로 보면 전혀 그렇지 않은 경우가 너무나 많지요. 그렇죠? 살아온 세월을 돌이켜 보면 은그할 텐데, 앞으로도. 그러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견 둘로 나누어진 생각이죠. 둘로 나누어진 생각은 뭐예요? 한쪽으로 치우쳐 있는 생각이죠. 전체가 아니고 모든 것을 선후관계로만 생각하는 그러한 사고 방식입니다. 그러다가 보니 우리는 개념에 갇히게 된다. 이거죠. 저 사람은 나쁜 사람. 그러니 내가 마음 놓고 비난해도 된다. 저 사람은 좋은 사람이다. 그러니 저 사람이 무슨 일을 해도 괜찮다. 그런 거죠. 이게 이견에 빠진 겁니다. 그죠? 개념에 빠졌다. 이거죠. 개념이라는 게 뭐예요? 변화하는 생각의 한 자치일 뿐입니다. 그죠? 이렇게. 보면은 이런 면이 있고 저렇게 보면은 저런 인연의 다발이 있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중요한 것은 뭐예요? 동시에 수많은 가능성을 가진 이것들이 어우러져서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내는데 여기서 무엇을 꽃피워낼까요? 그렇죠? 그게는 온 법계의 사연만큼이나 많은 것을 꽃 피워낼 수 있습니다. 거기에서 무엇을 꽃 피워내느냐? 서로가 즐겁고, 서로가 평안하고, 더 따뜻하고, 넉넉한 삶이 피어납니다. 그러한 삶이 피어나는 공간, 바로 부처님 공간이죠. 그래서 화장 차례, 이렇게. 다른 점을 구하려면 끝이 없고 같은 점을 찾기 시작해도 끝이 없습니다. 다른 점을 구하는 이유가 뭐예요? 바로 나누어서 나를 내세웠기 때문입니다. 제 칠식의 장난에 속은 거지요. 제 칠식 나누는 마음이 지혜로 변할. 본래 지혜로 변할 때, 뭐로 변하죠? 평등성지로 변하죠. 그죠? 더불어 하나된, 평등한, 평등한 하나. 평등한 하나에 의해 서로가 서로를 윈윈하는 일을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서로가 평등하지 않다. 나를 내세워야 되겠다. 했을 때는 어떻게 돼요? 윈윈 할수 없죠. 그런데 우리가 누구를 일방적으로 이길 수가 있을까요? 이기는 순간이 있을 뿐입니다. 그것은 이길 수가 없습니다. 영원히 이길 수가 없다. 왜냐? 모든 사람이 다 부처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드러나지 않은 가능성은 언젠가는 반드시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무한한 가능성을 무한한 공덕으로 드러낼 수 있다. 그것을 믿는 것을 바로 자비, 가운데 비, 연민이라 그래요. 믿고 기다리는 마음이죠. 관세음의 마음이죠. 바로 그와 같습니다. 두 가지 견해. 그죠? 너와 남을 구별해서, 그죠? 비연기적으로 생각하는 거. 이길 수 있다. 누를 수 있다. 나는 언제나 눌러야 한다. 우위에 서야 한다. 그래서 혼자의 물어 모자라니까 편을 가르죠 우리 편을 만들고. 우리 편을 만들다가 보니까 우리 편에 좋은 우리 편은 이래서 좋다 하는 이데올로기를 만들죠, 그죠 집단 의식을 만들죠. 그거 다 변화하는 거다, 이거죠. 그렇죠? 그 밑바탕이 뭐가 있느냐, 그죠 바로 둘로 나누는 생각이 있다. 그러면은 멀리서만 그것이 있느냐, 그렇지 않죠? 티끌 속에 온. 함께가 들어있다, 그러죠? 내가 마주하는 우리 가족들, 가장 가까운 인연들, 거기에서 내가 지금 무슨 생각을 내고 있느냐? 함께 존재하고 있으면, 하나가 힘들면 나도 힘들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가 힘든 것이 나의 기쁨이 될수 있다. 이런 이견에 빠져 있는 것은 아닌 거예요. 그런 생각에 머무르지 마라, 머무르지 마라. 연기적으로 바라보라. 당신이 평안하지 않으면 내가 평안할 수가 없다. 내가 평안한 것이 함께 평안한 것이다. 함께 이루어온 것이다. 그럼 함께 이루어온 길을 찾아 보자. 바로 두 가지 견해에 머물지 않으면 신물추심, 절대로 하지 마라. 삼가하고 하지 말라. 뭐, 추심, 쫓아가지도 말고, 그리고 그것을 찾으려고 하지도 마라. 이거죠. 전제를 잘못 세우면은 항상 우리는 그 전제에 맞는 합리화를 시키려고 그러죠. 합리화하는 거, 찾는 거예요. 쫓아가는 거. 있다고 믿는 거예요. 그런 게 있다. 그죠? 없는 거. 신기를 있다고 하니까 반드시 무리가 뒤따르게 됩니다. 이견 부주하고 신물 추심하라. 이것이 바로 우리 마음이, 본래 마음이 갖춘 것을 본래 그대로 쓰는 방향이다. 이렇게 말하지요. 둘로 나누는 견해를 거기에 머물지 말아라. 내 편, 내 편도 없고, 나와, 너도 사실은 아니다. 오로지 큰 나가 있을 뿐이다. 큰나 가운데서 드러난 새로운 나가 있을 뿐이다. 신물 추신. 그러한 나눔이 있다고, 그리고 주장하여 찾아내려고 하지 마라. 있다는 말에 속지 마라. 바로 그런 말입니다. 가장 가까운 소중한 인연들부터 생각해 봅니다. 이 소중한 인연들을 나는 지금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 그냥 우리는 그냥 한편의 또 다른 나 그리고 일방적인 부처님 같은 사랑의 대상만이 있을 뿐입니다. 그 사랑을 그 자비를 어떻게 드러내느냐. 그한 방향이 있을 뿐입니다. 그한 방향. 내가 너를 아는데 그게 아니다 이거죠. 내가 나도 모르고 내가 당신도 모르는데 우리가 같이 새로움을 드러내고 싶습니다. 오직 그 한 마음입니다. 사회적인 법도가 그러니까 그죠 사회 세상의 이치가 그러니까 그런 세상의 이치는 없다. 절대적인 그런 법도는 없다. 다만 크나큰 그러한 이제 잘못될 가능성을 차단하는 큰 공통된 하나의 합의 내지는 영역이 있을. 그것을 절대지 하지 마라 이 말입니다. 무엇을 최고로 주장하는 마음 진그죠 참이죠. 참을 주장하지 마라. 주장하는 순간에 참은 거짓이 되는 거죠. 둘러나누는 생각에 머물지 말고 둘러나는 생각을 따라가지도 말고 둘러나는 생각을 다고 찾지도 말아라. 그렇습니다. 있는 그 자리에 우리는 항상 큰 마음으로 적응을 하고 그리고 함께 대응해 나갈 뿐입니다. 다가오는 모든 인연에서 다가오는 모든 장애에서 장애를 보지 말고 장애의 옷을 입은 공덕, 복을 봅니다. 마주하는 모든 사람들에서 미움이나 지난 사연을 보지 말고 새로움으로 드러날 수 있는 나와의 동시적인 관계를 찾아 봅니다. 그 새로움을 찾아 새로움을 드러내는 것. 바로 오늘을 사는 큰 마음입니다. 우리 본래의 마음을 본래 그대로 쓰는 말입니다. 둘로 나눈 생각 어제의 업이 만들어낸 허상이고 환상입니다. 어제의 업이 내 속에서 잘못 정보를 처리한 그런 망상입니다. 어제의 그림자에 속지 않고 오늘. 주인으로 살아가는, 둘로 나누는 견해에, 둘로 나눈 견해에, 머물지도 않고, 그것을 찾지도 않고, 그 그렇죠? 그것에 휩쓸리지도 않는, 오늘 하루. 하늘과 땅에서 가장 존귀한, 진정한 나이 하루. 언제나 넉넉하고 따뜻하고 새로운 그것으로 모두가 공덕 가득한 자리이타의 오늘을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